교보문고에서 뭘 샀냐면요. 그 와야마 야마 작가님 뭐 10세 뭐라 그랬는데 아무튼 뭐 이벤트 한다 그래가지고 이거 가라오케 가자를 사면은 야쿠자 명함 세트를 구매할 수 있다 그래서 샀고, 학생증을 준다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직 여학교별을 안 봐가지고 그냥 사는 김에 같이 샀어요. 3권도 나왔던데 3권은 아직 예약 판매 중이어가지고 특전을 뭘로 살지 안 정해가지고 서점별로 특전이 다르더라고요. 그 무슨 패브릭 포스터도 있고 막 뭐가 있었더라? 아무튼 뭐 있고 그랬는데 1, 2권 읽어보고 재밌으면은 3권도 사야겠어요. 학생증이 어디 있다는 거야? 없는데? 뭐 허위 매물인 거야? 학생증 있다며. 아, 부록이야. 여기 있네. <laughs> 어이없어. 귀엽네. 생각보다 귀여운데요? 사길 잘했다. 사실 이거 사고 좀 후회했거든요. 왜냐면 막 그렇게 관심 있는 작품도 아닌데 중복 구매를 하기가 조금 망설여졌는데 이것도 그 가라오케 가자 초판 특전이었는데 못 구했거든요, 그때. 귀엽다.
동인지를 샀습니다. 트로이 작가님이시거든요. 이바라랑 중딩이 리버시블 동인지 이번에 신작을 발매하시면서 구작까지 같이 재판 찍어주셔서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토라노하나가 배송비가 비싸다 보니까 같이 사실 분들을 구해가지고 공구를 했어요. 이거는 보내드리고 제 걸 뜯어보겠습니다. 표지가 너무 화끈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벌써 야하네요. <laughs> 천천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니야마 작가님 사인본 이벤트 중이어가지고 원래 이북으로 사서 종이책은 안 사려고 했었는데 이벤트 참여하느라고 샀습니다. 이거 일본에선 아마 애니메이트 특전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 찍고 있는 게 6월 6일이거든요. 오늘이 6월 9일에 니야마 작가님 그렇게 말하면 안아버린다? 요거 3권이 일본 내에서 발매 예정이어가지고 얼른 보고 싶은데, 근데 제가 이거는 1권은 이북으로 보고 2권은 종이책으로 사고 그래가지고 3권을 또 원서로 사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고민 중이에요. 살까 말까. 그냥 얌전히 정발을 기다릴까. 그리고 2권 드라마 CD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목소리 들어봤는데 좋더라고요. 히카루 목소리가 너무 귀여웠어. <laughs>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파라라이 향수 만드는 데서 같은 그 회사여가지고 뭔가 외관은 비슷하네요, 둘이. 쿠즈야 향수를 샀는데 이제 카시야 향수도 사야겠죠? 원래 둘은 하나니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결국엔 샀는데요. 이게 뭐냐면 정말 관심 없어하는 굿즈 중에 하나가 캠배지인데 제가 캠배지를 샀어요. 근데 이거 왜 샀냐면 여기에는 안 들어있겠다. 이제 그 하라다 굿즈 좀 뭔가 이것저것 다 모아놓은 느낌인데 이 조그만한 이 사각형 애들이 두 번째 개인전 열렸을 때 굿즈들이고 이 친구들이 두 번째 개인전 굿즈들이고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그 앙코르 발매 당시에 열렸던 만화전에서 랜덤으로 들어있던 캠배지고요. 근데 아무튼 이거랑 같이 세트인 이 캠배지들 때문에 산 건데 왜 샀냐면 이 6개들은 그 첫 번째 개인전에서 판매됐던 도안이거든요. 근데 이 도안 중에 4개 세트인 도안이 있는데 그 4개 세트가 너무 가지고 싶어가지고 매물을 찾고 찾다가 뭐 어떻게 어떻게 올클했어요. 여기는 이렇게 3개밖에 없는데 근데 이거 진짜 개 귀여워. 이거 다른 거 다 귀여워요. 첫 번째 개인전 캠배지가 진짜 귀여운 거 많아요. 이거랑 이거랑 이거 지대 귀여움 진심. 저는 이렇게 겨털도 사실 <laughs> 하라다가 그리는 털은 이렇게 털 질감을 잘 살려서 그려줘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두 개 세트고, 그리고 이건 이렇게 하나인데 제가 K북스를 뒤지다가 그 나머지 하나 캠배지 매물이 있는 걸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샀어요. <laughs> 그래서 올클했어요. K북스에 매물이 있는 걸 보고 나서 아, 올클할 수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이제 이 매물을 구매를 한 거였거든요. 메루카리에서. 이렇게 또 세트예요. <laughs> 귀여워. 다 까서 봐야겠다. 어차피 개봉품이니까. 귀엽죠?
아, 그리고 K북스에서 배송비 드는 겸 드니까 어차피 드니까 그냥 이것도 같이 샀어요. 보노패스 아크릴 코스터인데 너무 귀엽죠? 뒤에 후츠랑 카요이도 귀여워. 이거는. <laughs> 잘 샀어요. 이번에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하라다 굿즈를 되게 오랜만에 산 것 같아요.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